네, 안녕하세요. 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클로봇이 지속적으로 이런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께서 과연 이거 상승을 다시 한번 좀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좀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갔다가 이 하단을 깨고 내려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오늘 과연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조정이 좀 깊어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 라는 거죠. 자, 우선적으로 살펴보려면 뭘 살펴봐야겠습니까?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 살펴볼 것이고, 자, 두 번째로 돈의 흐름을 살펴볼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클로봇이 이런 박스권 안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박스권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움직임들, 누가 지켜줬는지 이 부분이 좀 중요해지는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돈 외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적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 보유 수량을 살펴보면은 자, 거의 바닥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적다. 그리고 외인들이 들어올 때마다 움직임은 팍팍 튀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외인들의 물량을 생각할 게 아니라 기관들이 과연 여기서 잘 받쳐주는 움직임들이 나타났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 살펴보면은 외인들은 계속 빠져나가는 움직임, 기관은 계속 들어왔다가 나갔다 반복하는 움직임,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거 투자자, 종목별 투자자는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다. 그래서 오히려 얘네들 어디서 들어오고 이렇게 나가고 하는지를 살펴보는 게 더 중요해진다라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살펴보면은 자, 키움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결국 개인들의 물량이잖아요. 개인들 그냥 횡보할 때 얘네들도 같이 횡보하고 있는 움직임, 들어왔다 나갔다를 좀 반복해주는 움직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은 자, KB증권 어떠냐? 자, 상승할 때 싹 들어왔다가 또 조정받을 때도 들어왔다가 오히려 이런 상승이 나올 때 빠져나가는 그림이 그려졌죠. 그러면 이때 횡보할 때 모아놨던 물량들이 좀 빠져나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이런 바닥 구간에서 잡아줬던 애들은 누구냐? 찾아보니까 이 NH더라. NH도 보면은 자, 바닥 구간에서 들어오는 움직임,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들어와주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주는 움직임 나타났다. 그러다 상승이 나오니까 자, 이때 잡아뒀던 물량 던져버리는 움직임 나오죠. 그리고는 이번 조정에서 어떻습니까? 다시 이렇게 받아주고 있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 중요해지는 거 뭡니까? 이 NH의 움직임이 중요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바닥 구간을 계속해서 받아줬던 애들이 얘네이기 때문에 얘네가 만약에 이 하단 부분에서 빠져나가는 그림을 그려준다? 그러면 여기를 깨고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반대로 여기서 다시 한번 받아주는 움직임 들어온다. 그 상태에서 이제 테마 선순환이 일어나가지고 로봇 쪽으로 다시 한번 돈이 쏠린다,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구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 순간 이 밑에까지 열려있는 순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어디냐? 17,500원 구간인데 여기서 NH가 다시 한번 잡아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반등 나오면은 다시 한번 상승세 이어나갈 수 있다. 근데 반대로 여기서 NH가 잡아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12,500원 구간까지도 봐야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이 구간 왔을 때 좀 더 장세히 살펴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우리 이런 구간에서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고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어디서 나타날 것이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이제 명확합니다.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타나주는 때, 그런 움직임일 때에서 우리는 매수를 하는 구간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특히나 이런 구간에서 이런 신호까지 나와준다면은 더더욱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란색 신호가 뭐냐? 이 신호는 단기적으로 저점을 잡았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 저점을 잡아줬는데 수급이 들어온다? 당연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죠. 근데 반대로 자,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단기적인 고점을 만들었을 때다. 자, 앞전에도 마찬가지 보시면은 자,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신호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호랑 같이 수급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구간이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가 이제 매도하는 타이밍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말씀드린 구간, 자, 17,500원 구간, 여기서 노란색 신호가 이렇게 뜨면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우리 같이 다시 한번 매수해보자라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반대로 매수했을 때 반등이 나왔다. 근데 다시 한번 이런 파란색 신호가 나오면서 수급이 빠진다. 이러면은 우리 같이 매도하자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긴 한데, 자, 이것만 봤을 때는 뭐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이제 클로봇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지표와 수급을 이용해서 매매 타점을 잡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매도하는 곳을 안다면은 최고가 매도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은 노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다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져요. 자, 무슨 약속이라고 한 것처럼 화살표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고 또 나온 다음에 떨어지는 모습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만 그랬냐? 앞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자, 앞에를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상승을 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죠. 자, 이 종목 지금 보고 있는 게 카카오인데 이 종목만 그러는 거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다 이런 움직임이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종목에 하나 봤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에서도 하나 보게 되면은, 자, 코스닥 종목 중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자, 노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주가가 상승을 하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떨어져요. 자, 마찬가지로 노란색 화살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파란색 화살표가 뜬 다음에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지표를 활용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가 어떻게 떴습니까? 고점 구간에서 계속 뜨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저는 유튜브답게 구독자분들에게 이 영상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직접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타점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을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저의 구독자가 되시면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는 의미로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매도 타이밍 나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관심 종목 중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이런 신호가 나타났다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점 나타난다면은 그럼 같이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타점은 필요 없다, 지표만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클로봇 얘기해보자면은 클로봇이 박스권 안에 갇혀있다 그랬죠. 그럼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매매를 하기가 더 쉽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NH에서 여기서 다시 잡아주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했다가 그리고 상승하면은 또 매도하면 된다. 그리고 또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매수했다가 그리고 다시 상승하면은 매도하는 움직임 좀 보여주면 된다. 언제까지? 자, 다시 이 로봇 테마가 돌 때까지, 그리고 이 외인들이 다시금 좀 강력하게 들어와 줄 때까지, 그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그냥 박스권 내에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매수할 때 여기를 이렇게 찍는다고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NH가 다시 들어와 주는지 수급을 확인하고 그리고 다시 좀 살짝 반등이라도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걸쳐 있는 움직임이라도 나오는지 이런 걸 다 확인하고 매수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 매수하기 굉장히 쉽다. 그리고 매도하는 것도 당연히 정해져 있잖아요. 어차피 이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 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면 된다. 하지만 이게 로봇 테마가 이제 조만간 다시 올 거다. 그리고 그 테마가 오면서 자, 외인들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주가 상승은 시작될 거다. 자, 그때는 이 24,250원이라는 고점 구간 돌파하고 올라갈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미리미리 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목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어차피 클로봇 같은 경우에 지금 고가 구간이다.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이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따로 저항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차트를 보면서 저항대를 찾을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걸 생각해 봐야 되느냐? 자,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몇 프로 정도냐? 자, 5배 상승을 했죠. 그러면은 이제 400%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파동이 보통 1차, 2차, 3차까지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1차가 나온 만큼 2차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뭐 2차 같은 경우에는 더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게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는 좀 보수적으로 1차랑 거의 비슷한 파동이 나온다라고 보면은 자, 400% 정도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즉 5배 정도 더 상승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구간 2만원으로 생각을 하고 5배면 얼마입니까? 10만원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10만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럴 만한 종목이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그냥 박스권 노래하시다가 자, 이제 제대로 수급이 들어올 때 그때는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고 쭉 살펴보면서 수급이 빠져나갈 때, 그리고 우리의 목표까지 도달할 때 우리는 매도를 하면 된다. 다만 우리 목표가는 이제 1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중간에 어떠한 변수로 인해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자, 이런 대응 어떤 게 있겠습니까? 주가에 엄청난 악영향을 줄 만한 변수라면은 무조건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그런 건 아니다. 근데 다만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아서 갑자기 조정이 깊게 나온다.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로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지 그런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밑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저장을 구독자 이렇게 저장해놨다가 이런 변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나눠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자, 이런 노란색 화살표 신호가 뜨고 수급이 들어온다. 이럴 때가 어떨 때라 그랬죠? 자, 매수 타이밍이라고 그랬죠. 자, 이런 매수 타이밍이 나타나는 종목들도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거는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드리는 혜택이다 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늦지 않게 그냥 위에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시고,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